저는 오늘 좋은 것 주시는 하나님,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호흡이 붙어 있는 한 하나님을 향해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찾을 때 영적 호흡이 시작이 되는 이고 생기가 돋고 살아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 호흡이 멈추면 여러분, 내 영이 죽고 내 마음이 죽고 내 육체가 죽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영적인 호흡인 기도가 살게 되면 내 영이 살고 내 마음도 살고 내 몸도 살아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이 기도를 우리가 살펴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것은 기도의 간절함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기도를 형식적으로 하지 마시고 정말 간절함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로지 여러분, 내 인생의 답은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 매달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에는 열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매어 달린다면 인생이 바뀌고 여러분의 미래가 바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대상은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대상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것들을 다 하시는 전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구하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필요를 다 채우시고 여러분들을 능히 도울 수 있는 전능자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육신의 아버지는 우리를 도와주는 게 있어서 여러분 한계가 있습니다. 시간적인 한계가 있어요. 여러분, 재정의 한계가 있습니다. 또 우리의 육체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은 한계가 없습니다. 여러분, 현대인들이 불안하고 두려운 인생을 사는 이유는 아빠를 잃어버린 영적 고아로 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 구하고 찾고 두리라는 자에게는 좋은 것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좋은 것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좋은 것 주신다는 것은 사람의 편에서 바라볼 때에 좋은 것 주신다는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이 바라볼 때에, 하나님 편에서 바라볼 때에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부분 부분으로 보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출생에서 우리의 죽음의 순간까지 우리를 통째로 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통째로 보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제발 지금 당장 응답이 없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반드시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좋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옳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정확합니다. F. 마이어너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인생의 가장 큰 비극은 기도에 응답이 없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지 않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서 이 세상에 그 어떠한 큰 문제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것이 아주 하찮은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여러분 기도하고 싶지 않습니까? 기도합시다.